자, 유형 1번의 문제를 봅시다. 자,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있는데 주기를 p라고 했다. 자, 주기를 p라고 하면은 우리는 함수를 어떻게 그랬을 때 fp의 값을 구하라. 자, f의 주기가 p니까 x 더하기 p가 x라고 할 수 있겠고, 그죠? Fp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p를 만들어 주려면 x에다 뭐를 집어넣으면 돼? 0을 집어넣으면 되겠네. 따라서 f의 p가 얼마하고 똑같다? F의 0과 똑같다. 그럼 0을 다 집어넣는 거지. 사인 0 얼마? 0. 그래프로 생각해. 코사인 0 얼마? 1. 더하기 1이니까 답은 2가 되겠습니다. 자, 이 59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에서 의미하고 있는 것은 주기가 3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나에서는 그 요 범위일 때, x가 요 범위일 때 코사인 파이 x라는 함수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요 범위에서만 요 코사인 파이 x라는 함수인 거야. 자, 그러면은 먼저 주기가 3이니까 f의 20을 변형을 한번 해볼게. 먼저 f의 20을 3 곱하기 3, 6, 18에다가 더하기 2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얘는 f2랑 똑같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fx라는 것은 요 범위일 때, 즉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2분의 3 범위에 있을 때만 코사인 파이 x지 그 범위를 벗어났을 때에는 다른 모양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x가 2일 때는 요 범위 안에 안 들어가잖아. 그죠? 자, 그럼 이걸 조정을 해줍니다. 자, f의 20을 f의 3 곱하기 7, 3, 7, 21 빼기 1이라고 해주면 f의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게 되고요. 이 마이너스 1은 요 안에 들어가잖아. 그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따라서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다. 자, 이거 한번 해볼게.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다. 아니, 그냥 코사인 아까 어디에 대한 대칭이었지? y축에 대한 대칭이었잖아. 그럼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는 그냥 코사인 파이하고 똑같겠네. 그지? 코사인 파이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자, 60번에 나와 있는 거. 자, 요렇게 생긴 거는 주기가 얼마나 그랬어? 이거는 주기가 2다. 아까 앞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유형 2번에 보면은 삼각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작은 것부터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에 대한 x좌표를 a와 4b와 5b라고 할 때 코사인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세요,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4b와 5b의 중점이 2파이지, 그지? 따라서 2분의 4b 더하기 5b가 2파이다. 따라서 9b는 4파이가 될 것이고 b는 9분의 4파이가 되겠다. 됐죠? 자, 그 다음 a와 4b의 중점이 파이지. 그래서 2분의 a 플러스 4b는 파이다. 근데 b가 아까 9분의 4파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a 더하기 9분의 16파이는 2파이가 되고 a는 9분의 2파이가 되겠다. 따라서 a 더하기 b를 하면 얼마야? 9분의 6파이, 즉 3분의 2파이잖아. 따라서 코사인의 3분의 2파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파이 대신에 180 집어넣으면 368, 6, 2, 12, 코사인 120을 구하라는 것이고 코사인 120은 90도 곱하기 1에다가 더하기 30이고, 맞지? 자, 90 곱하기 1이니까 홀수니까 코사인은 뭘로 바뀐다? 사인으로 바뀐다. 그리고 30 뒤에 따라 나온다. 자, 그 다음에 120도니까 몇 사분면? 2사분면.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부호가 마이너스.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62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탄젠트의 그래프다, 그죠? 자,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 있네. 2분의 3파이까지. 자, 여기까지의 이거에서 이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4파이, 색칠한 이 부분이 4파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내가 이 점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면 결국 우리가 이 색칠되어져 있는 부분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똑같다는 걸 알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파이가 될 거야. 왜? 탄젠트 x의 주기가 파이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얼마예요? Y가 k라 그랬으니까 위에가 k고 밑에는 마이너스 k잖아. 그럼 높이는 2k가 되겠네. 그러므로 2k 파이가 결국은 그 넓이 4파이가 될 테니까 k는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자, 63번 문제는 아까처럼 똑같이 중점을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얘는 코사인 2분의 1 x잖아. 그러면 주기가 어떻게 되니? 2분의 1분의 2파이가 돼서 주기가 4파이가 돼요. 그러면은 0부터 요 점이 뭐가 되냐면 요 점이 4파이가 되는 거야. 맞지? 그럼 가운데가 얼마가 되는 거야? 2파이가 되는 거고. 이해돼요? 자, 그랬을 때 알파, 베타, 감마, 델타에 대해서 값을 구하라 그러면, 자, 먼저 알파와 델타의 중간값이 2파이야. 그지? 따라서 알파 더하기 델타가 4파이라는 걸 알겠고요. 베타와 감마의 중점도 2파이니까 베타 더하기 감마도 4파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알파와 델타가 4파이, 베타와 감마가 4파이인데 두 배니까 4파이 더하기 8파이네. 12파이가 되겠다. 이해됩니까? 자, 주어져 있는 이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것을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냐? 자, 여기에서 파이로만 묶어주면 되잖아. 그럼 x-1이지, 그지? 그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자, 여기 66번에 보면은요. Y는 sin 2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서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를 골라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사인과 코사인의 그래프는, 자, 이게 2파이야. 주기가 2파이인 경우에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만, 만약에 주기가 파이면 어떤 그래프가 되겠니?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 맞지? 주기가 3파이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늘어나겠지, 이렇게. 따라서 이 그래프의 폭을 결정하는 게 무엇다? 주기다. 그치? 그리고 또 그래프가 지금은 높이는 전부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자, 그런데 기역처럼 앞에 2가 이렇게 붙어버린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니? 이렇게 위로 떠버려. 이렇게 밑으로 그만큼 더 많이 내려오고. 그러니까 그래프의 또 폭이 바뀌어버리지. 그러니까 일치할 수가 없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x 앞에 있는 계수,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건 상관없어. 마이너스 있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만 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아니, x축에 대한 대칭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x축에 대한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그래프 폭이 바뀌는 건 아니란 말이야. 자, 그래서 후보는 기역은 일단 탈락이야. 자, 주기가 일단 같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자, 그러면은 주기를 가만히 보면은 x의 계수가 2, 여기도 2, 그지? 자, 여기도 2 있으니까 주기 다 똑같네. 맞지? 주기 다 똑같고 사인 앞에 있는 계수가 부호는 상관없이 숫자가 다 똑같고, 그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니은, 디귿, 리을인 5번이 답이 되겠다. 됐죠? 자, 나머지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69번에 가만히 보면은 자, 이것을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그랬어. 이게 조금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게 얘는 지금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4야. 우리 한번 잘 구해보자, 주기를. 얘는 얼마니? 2파이분의 2분의 파이분의 2파이야. 그러면은 4지, 그지? 얘도 주기 4야. 얘는 2분의 3파이분의 2파이야. 그러면은 3분의 4지, 그치? 주기가 3분의 4야. 자, 얘는 얼마니? 2분의 5파이분의 2파이야. 그러면은 5분의 4야. 맞지? 자, 얘는 3분의 8파이분의 2파이야. 따라서 8분의 6이야. 주기가. 자, 얘는 탄젠트니까 파이고 여기에 2파이가 붙는다. 그럼 얘는 결국 얼마니? 2분의 1이야. 자, 그러면 다음 중 이것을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주기가 지금 얘는 4잖아. 근데 나머지 애들은 주기가 다 달라. 자, 그럼 너네 이 부분을 한번 잘 봐봐. 먼저 2번에 3분의 4라는 애를 한번 잘 보자. 얘는 주기가 3분의 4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 3분의 4가 결국 3번이 지나면, 다시 말해서 3분의 4에다가 3을 곱하면 4가 되겠지, 그지? 그럼 주기가 되지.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 여기 0이고 여기가 주기가 모양이 좀 이상하다. 다시. 자, 예를 들어서 주기가 4라고 해. 이렇게 돼 있는 주기가 4라고 해. 근데 얘는 주기가 3분의 4야. 3분의 4면 이렇게 세 등분으로 쪼개가지고 주기가 3분의 4야. 그럼 여기가 이제 3분의 4겠지. 3분의 8이겠고. 그럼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주기가 만들어지고 이쪽도 요렇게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그럼 얘도 결국은 주기가 4라는 얘기잖아. 이해돼? 자, 여기 위에 주기가 4면은 당연히 밑에 숫자가 똑같은 4는 당연히 만족시키는 것이고, 숫자가 다른 주기가 3분의 4인 아이도 주기가 4라는 큰 주기 안에 3분의 1의 크기만큼 더 작게 진동을 하고 있어서 얘도 주기를 크게 볼 때는 4라고도 볼 수 있는 거란 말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밑에 이 3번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주기가 여기다가 5배만 이 주기가 지나면 얘도 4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되는 거라고. 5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주기가 2분의 1인 거지. 2분의 1은 결국 뭐니? 8분의 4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런 주기가 8번이 지나면 결국은 얘도 4의 주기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이 4번은 아무리 뭘 곱해도 4가 만들어지질 않지. 자연수를 곱했을 때. 그래서 4번이 만족하지 않는 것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70번을 좀 볼게요. <clears throat> 함수의 그래프의 주기는 3파이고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3n파이일 때 AB를 구하여라. 자, 먼저 주기를 결정하는 것은 x 앞에 있는 계수. 그치요? a는 0보다 크다. 따라서 주기는 a분의 파이. 그게 3파이라는 거야. 그러므로 a가 얼마다? 3분의 1이다. 구했고요. 점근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얘기를 해보는데, 먼저 저 주어진 y는 2의 탄젠트에 a의 a가 3분의 1이라고 했지, 그치? A 쓸게. 3분의 1에 x로 묶어줘 버리면은 x-3b 이러면 되겠다, 그죠? 더하기 3 이렇게 만들었어. 자, 탄젠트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죠. X는 n 곱하기 주기 와야 되는데 주기 3파이라며. 3파이 플러스 주기의 절반 2분의 3파이 와야 되고, x축의 방향으로 3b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러므로 양의 방향으로 3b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플러스 3b 이렇게 와주면 된다고. 맞죠? 자, 그런데 점근선의 방정식이 3n파이라 그랬잖아. 3n파이. 그럼 이 뒷부분은 다 0이 돼버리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3b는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되고 3, 3 날라가고 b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겠다. 자, 요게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봐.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갔지? 따라서 b의 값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와 b를 곱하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정답이 되겠다. 1번. <clears throat> 자, 그 내용들을 근거로 이제 다 차근차근 풀어보면 됩니다. 자, 이제 유형 6번에서는요. 그래프를 갖다가 그리는 요령을 갖다가 좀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자, 기역 같은 경우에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 자, 먼저 선생님이 여기다가 공간이 모자라서 하나씩 그리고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할 테니까 너네들은 이 동영상을 멈추고 필기하고 멈추고 필기하고 그렇게 하세요. 자, 먼저 y는 sin의 절대값 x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 자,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먼저 x가 0보다 클 때의 그래프를 먼저 그린다. 그럼 sin x지. 이렇게 계속 갈 거야. 맞아? 자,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니? X가 0보다 클 때는 그냥 그대로 sin x일 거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벗겨지면서 sin의 마이너스 x가 따라올 거 아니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붙었네. 그럼 어디에 대한 대칭? y축에 대한 대칭이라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얘야. 이해됐지? 자, 두 번째 옆에 있는 절대값 sin s라는 건 뭐냐면, 자, 이렇게 있어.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있어. 자, 그럼 sin 이렇게 있어. 그럼 밑에 있는 애가 이 x축 밑에 내려가 있는 얘가 뒤집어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얘는 없어지고 이렇게 생기는 모양이야. 계속 산처럼. 완전히 다르지, 그지? 두 그래프 비교할 수 있겠죠? 자, 밑에 있는 니은은 할 필요도 없어. 코사인 x 있잖아. 옆에 절대값 코사인 x는 역시 x축 밑에 있는 애가 얘처럼 이렇게 막 올라오면 되는 거야. 얘처럼. 아이고. 예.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디귿의 그래프를 한번 좀 볼게요.
자, 디귿의 그래프를 보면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다 X축 밑에 있는 게 위로 올라오는 거는 다 똑같은데요. 자, 사인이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 그리고 밑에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될 테니까 이 밑에 게 이렇게 올라오니까 사인은 이렇게 가겠지, 그지? 얘는. 근데 그게 파이만큼 평행이동한대. 자, 여기가 파이잖아. 그치? 그러면 원래 얘가 파이인데 계속 이런 애인데 지금 파이만큼 평행이동 해봤자 겉모습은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다, 그지? 됐죠? 자, 코사인은 봐봐. 코사인은 원래 이렇게 생겨 먹어야 되는 건데 얘가 x축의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대. 자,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잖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 x축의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래프가 요 점이 일로 옮겨오는 거란 말이야. 요 점이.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된다고. 사인하고 똑같이 바뀌는 거야, 그냥. 그지? 그 밑에 있는 x축 밑에 있는 애가 뒤집어 올라가면 결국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그치? 똑같이 되지, 그치? 얘네들은 똑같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어요? 자, 이 75번 문제 같은 경우도 조심해야 됩니다. 너네 이 주기를 생각할 때 여기에 크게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x축 밑에 있는 애가 그대로 뒤집어 올라가니까 주기가 달라져. 그냥 무조건 x 앞에 있는 계수가 3이라고 해서 아, 원래 코사인 주기가 2파이고 3으로 나눠서 3분의 2파이가 주기다 이러면 안 돼. 직접 그래프를 너네들이 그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알아들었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아까 했었던 계산을 한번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 선생님이 처음이니까 꼼꼼하게 다 해볼게요. 사인 3분의 2파이. 자, 먼저 60분법으로 바꿔봐. 사인 3, 68, 120도지? 사인 120도 얼마야? 사인에 90도 곱하기 1 더하기 30도야. 자, 선생님 조금 빨리 할게. 1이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30도 그대로 따라 나온다. 몇 사분면? 2사분면. 사인은 플러스. 됐지? 자, 탄젠트 6분의 5파이. 그럼 탄젠트 150도야. 자, 그럼 탄젠트 90도 곱하기 2 마이너스 30도가 돼. 짝수야. 안 바뀌어. 30 그냥 30 그대로 써줘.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도 30만 오는 거야. 이거 마이너스 30 이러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탄젠트의 그래프. 이거 몇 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이지? 2사분면의 탄젠트 마이너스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코사인의 3분의 13파이다. 자, 그럼 코사인에다가 3, 4, 12 마이너스 4파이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라고 할 수 있잖아. 자, 그러면은 코사인에 2분의 파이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자, 여기 짝수잖아. 그럼 코사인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고. 자, 3분의 파이 뒤에 따라오고요. 3분의 파이는 몇 도? 60도. 자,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일까? 자, 따져줄 때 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마이너스 4파이다 그러면은 거꾸로 도는 거야. 한 바퀴 돌면 2파이, 두 바퀴 돌면 4파이. 결국 시초선이지. 거기에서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요만큼 내려왔어요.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에요? 4사분면이란 말이야. 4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양수지. 따라서 플러스 코사인 3분의 파이가 되겠다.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지? 자, 탄젠트 4분의 7파이도 너네들 계산해봐. 어떻게 계산하겠어? 탄젠트 4, 2, 8 하면은 2파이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러면 될 거고. 맞죠? 2파이라는 것은 결국 뭐가 돼? 2분의 파이에다가 곱하기 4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니까 짝수니까 탄젠트 변함없고 그대로 탄젠트 4분의 파이가 따라오게 되면서 몇 사분면? 4사분면. 4사분면에서 탄젠트 마이너스. <clears throat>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죠? 직접 다 해봅니다. 자, 여기 78번, 77번 다 직접 하나하나 다 연습해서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됐죠? 자, 다음. 아, 왜 이렇게 많아. 자, 한번 보자. <clears throat> 79번 문제를 보면은, 자, 코사인 10도부터 코사인 90도까지 제곱을 해서 다 더했대. 아, 사인. 자, 사인 90도 얼마니? 그래프를 생각해. 사인 90도 얼마? 1이지, 그지? 얘는 1이야. 그럼 요 앞에 있는 애가 사인 80도의 제곱이지? 자, 삼각함수는 제곱을 할 때 이렇게 제곱하지 않아요. 그렇게 제곱하지 않고 제곱을 할 때 그 제곱을 여기 앞에다가 붙여줍니다. 요 각도를 제곱하는 것과 헷갈리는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는 사인 80도다. 그러면 얼마니? 사인 80도를 먼저 계산해 볼게. 그러면 사인의 90도 마이너스 10도가 된다고. 그지?
90도 곱하기 1이지. 그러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10이니까 10으로 바뀐다. 몇 사분면? 1사분면. 따라서 플러스. 결국 사인 80의 제곱이라는 것은 코사인 10의 제곱하고 똑같은 거야. 그럼 얘가 이 앞에 있는 애랑 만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잖아. 그지? 마찬가지로 사인 20도의 제곱이랑 사인 70도의 제곱이랑도 만나면 1이겠지. 이해돼요? 자, 이제 직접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자, 얘도 한번 가만히 보면은요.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자, 여기 하나가 세타고 2세타, 3세타, 4세타, 5세타, 6세타야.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세타. 그러니까 결국은 6세타라는 게 뭐야? 90도야. 2분의 파이. 자, 그럼 우리는 코사인의 5세타의 값을 한번 알아보자. 코사인 제곱. 자, 그럼 코사인의 5세타는 6세타 마이너스 세타잖아. 근데 코사인의 6세타는 뭐라 그랬어? 2분의 파이라며. 마이너스 세타. 자, 2분의 파이에다가 1이 곱해져 있는 거잖아요. 홀수네. 따라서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사인 제곱 세타가 되어버렸다. <clears throat> 이해되죠? 자, 일단 또 여기서 일단 한번 또 끊고 다음.